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년 만에 다시 돌아온
스퀴즈 on the 블럭입니다.
저는 오늘 MC를 맡게 된 기업문화실 이희주 매니저이고요.
네, 저는 기업문화실 최현진 매니저입니다. 오늘 우리 한번 재밌게 진행해 보면 좋겠습니다. 2024년 SK바이오사이언스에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무엇보다 우리 구성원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퀴즈 on the 블럭을 통해 2024년의 주요 성과들을 키워드를 통해 되돌아보고 여러분들의 노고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구성원 분들을 만나서 문제를 풀어볼까요?
Go go! 짠! 올해 키워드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구성원분들과 함께 퀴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퀴즈의 주인공이신 매니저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략팀의 박세환 매니저입니다. 이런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유, 나와주셔서 자, 그럼 문제 풀어볼 준비 되셨을까요?
저희가 감사합니다. <laughs> 스퀴즈.
Yes. 네, 풀겠습니다. 저는 M&A로 하겠습니다.
올해 SK바이오사이언스가 글로벌 인프라 확장을 위해 성공적으로 인수한 독일 기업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네, 저는 이 인수건 프로젝트 IMOTF에 참여했어서 잘 아는 문제네요. 네, IDT 바이올로지카로 하겠습니다.
아, 정답입니다.
와.
SK바이오사이언스는 올해 글로벌 top tier 바이오 기업인 IDT 바이올로지카를 인수하며 국내 백신 산업 역사상 최대 규모의 투자 행보를 보여주었는데요. 미국, 유럽 등 선진국 기준의 품질을 충족하는 생산 역량과 고객 네트워크를 확보하며 글로벌 진출의 활로를 마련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 IDT 바이올로지카는 바이러스 백신 분야에서 탁월한 명성을 쌓아왔고 유수의 글로벌 제약사 및 정부기관과 신뢰할 수 있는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신규 사업과 파트너십을 발굴하기 위해 IDT 현지에 계신 분들도 있는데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uten Tag SK. 안녕하세요. 셀리초입니다. 두 달간 IDT의 CEO로서 구성원들과 함께하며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도전도 있었지만 그 속에서 가능성과 기회를 발견하며 매일 조금씩 더 나아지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더 큰 성과와 밝은 소식으로 찾아뵙기를 기대합니다.
앞으로 더 확장될 SK 바이오사이언스의 포트폴리오와 이번 인수로 양사가 함께 더 활약할 2025년을 기대해주세요. 이제 선물 증정 시간입니다. 짠! 독일하면 역시
아, 맥주죠. 네, 바로 생맥주 디스펜서입니다. 이번 겨울 많이 추운데 좀 따뜻한 집에서 시원한 생맥주 마시면서 즐거운 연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맥주 좋아하신가요?
아, 네, 평소에도 좋아하고 좀 없어서 못 마신 편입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맥주 많이 드세요. <laughs>
네, 2024년에는 우리 회사의 가장 큰 M&A 프로젝트에 여러 훌륭하신 분들과 함께 참여할 수 있어서 아주 큰 영광이었고, 2025년에도 우리 인류의 보건 증진에 앞장서는 SK바이오사이언스의 다양한 프로젝트에 참여해서 함께 성장하고 또 회사에 많은 기여를 할 수 있는 그런 한 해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 분 퀴즈 풀어볼까요?
안녕하세요. SK바이오사이언스 BD실 김동찬 매니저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참여하게 돼서 좋네요.
<laughs> 좋으신 거 맞으시죠?
네.
<laughs> 네, 매니저님, 그러면 퀴즈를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네.
스키즈.
스키즈.
Yes.
네, 매니저님께서 글로벌 키워드를 골라주셨습니다. SK 바이오사이언스는 Pillar 3의 글로벌 전략으로 glocalization 프로젝트를 공개하며 첫 전략의 파트너로 땡땡 국가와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그럼 여기서 땡땡 국가는 어디일까요?
태국이요.
아, 정답입니다.
와, 정답입니다. <laughs> 네, SKBS 3.0 Pillar 3의 스카이실드는 글로벌하게 로컬로 백신 생산 및 공급 역량을 이식해서 글로벌 manufacturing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glocalization 프로젝트입니다. 프로젝트의 첫 결실로 태국 정부 산하 국영제약사인 GPO와 함께 협약을 맺어 스카이셀플루 원액을 태국에서 완제 생산하여 국가 접종 사업에 활용할 예정인데요. 지난 9월 현지 완제 생산된 3가 독감 백신의 태국 식약처 승인 후 현재 4가에 대한 허가 절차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더 나아가 2024년 올해에는 스카이셀플루의 원액 생산 기술까지 현지 공장으로 이전해서 상업화하는 프로젝트를 GPO와 함께 수행 중입니다.
네, 이 협력을 계기로 스카이셀플루 생산 기술 이전 외에도 태국에서 다양한 백신 관련 협력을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백신 기술이 다른 국가로의 프로젝트 확대로도 이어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선물을 드려야죠.
네.
만병통치약으로 불리는 호랑이 연구입니다.
저희 BDE실 직책자분들 및 저희 동료들의 도움으로 무사히 좀 보낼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네, 25년에도 24년에 달성한 소기의 성과를 이어서 더 좋은 성과로 발전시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글로벌 R&D 센터 구축 담당 김진수 매니저라고 합니다. 저는 인프라로 하겠습니다.
키.
스키즈.
Yes!
올해 SK바이오사이언스는 연구와 생산 인프라를 확장하고 또 글로벌 백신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 국내의 땡땡 지역과 땡땡 지역의 인프라 증축 및 신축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두 해당 지역은 어디일까요?
정답은 인천 송도와 경북 안동입니다.
아, 정답입니다.
와! <laughs>
<laughs> 네, 올해 SK바이오사이언스는 안동 엘하우스의 cGMP 수준의 신규 백신 생산 시설을 증축하는 G2 플러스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추후 사노피와 공동 개발 중인 차세대 폐렴구균 백신 생산의 키가 되어 바이오사이언스의 글로벌 경쟁력을 더욱 강화시켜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러한 연구와 생산 인프라 확장은 우리 신규 사옥이 지어지고 있는 송도에서도 진행되고 있는데요. 세계의 백신을 연결하는 글로벌 바이오 허브의 역할을 하고 글로벌 백신 생태계를 구축하겠다는 SK바이오사이언스의 포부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인프라 확장으로 글로벌 백신 바이오 기업으로 도약할 앞으로의 SK바이오사이언스 행보가 더더욱 궁금해지네요. 짠!
감사합니다.
우리 송도와 안동에서 차곡차곡 지어지고 있는 인프라처럼 튼튼하게 지어지라고 레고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2024년 올 한 해는 정말 설계를 비롯한 많은 변화가 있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저희 안재홍 사장님과 많은 구성원들의 격려와 응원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전달해드리고 싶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저희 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RA2팀 양희경 매니저라고 합니다. 저는 따프 하겠습니다.
올해는 바이오사이언스의 기업 문화 turnaround를 위해 기업 문화 프로젝트를 진행해 왔었는데요. SK 디스커버리의 공통 인재상인 따뜻한 프로페셔널을 재해석하고 따프의 행동 지표들을 재구성하여 전파하고 확산하였습니다. 어렵게 느껴지던 따프를 조금 더 구성원들이 와닿을 수 있게 재해석한 슬로건은 무엇일까요?
곳곳에서 볼 수 있었던 날마다 좋아지는 우리 따뜻한 프로페셔널입니다.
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laughs> 네, 올해 3월 디스커버리 포럼에서 날마다 좋아지는 우리 따뜻한 프로페셔널을 처음 런칭하면서 우리의 인재상인 따프가 구성원분들께 조금 더 와닿기를 바라며 많은 행동들을 진행해 왔었습니다.
<laughs>
자공상내도 철지로 외웠던 7가지의 행동 지표는 이렇게 조금 더 직관적이게 바뀌기도 했습니다.
또 우리가 하는 일에 자긍심을 고취하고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한 사명감을 가질 수 있는 SK 바이오사이언스만의 기업 문화 슬로건도 탄생했었는데요. 바로 우리는 백신을 만든다입니다. 따뜻한 프로페셔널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한 자부심을 갖는 것이 그 시작이 아닐까 하는 마음으로 시작된 캠페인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되짚어보니 따프는 사실 어려운 것이 아니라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또 날마다 조금씩 좋아지는 노력을 하고 있는 SK 바이오사이언스의 구성원 모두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날마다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매니저님을 위해서 준비한 2025년도 다이어리입니다.
그러면 다이어리입니다. <laughs>
<laughs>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2024년도는 저는 새로운 팀장님, 팀원들, 그리고 새로운 프로젝트와 함께 도전할 수 있는 한 해였습니다. 구성원 분들께서도 계속 도전하시고 성장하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저도 25년도에 점점 더 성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바이오 2실 유전자 기술팀에 있는 지석원 매니저라 합니다. 바로 앞에 있는 또 우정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키스.
Yes!
<laughs>
네, SK 바이오사이언스는 글로벌 헬스케어 기업 사노피와 오랜 기간 파트너십을 맺으며 차세대 폐렴구균 백신을 공동 개발이라는 스카이팩 프로젝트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SK 바이오사이언스와 사노피는 단순한 비즈니스 파트너를 넘어 서로 신뢰와 협력을 쌓아온 진정한 동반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노피와 SK바이오사이언스의 파트너십은 올해 몇 주년일까요?
올해 저희 실장님도 참석하시고 많은 분들이 참석해서 뜻깊은 자리가 있었던 스카이팩 10주년.
네.
네, 정답입니다.
네, 정답입니다.
와! <laughs>
네, SK바이오사이언스는 사노피와 올해를 기준으로 10년간 파트너십을 맺고 또 당사의 블록버스터 과제인 스카이팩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차세대 폐렴구균 백신에 대한 글로벌 임상 3상 시험 계획이 승인되면서 대한민국 기술로 개발된 블록버스터 백신의 성공도 이제 가시권으로 들어왔다고 합니다.
네, 뿐만 아니라 안동에서는 스카이팩 생산을 위한 cGMP 수준의 신규 백신 생산 시설을 증축하는 G2 플러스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고요. 아직 끝나지 않은 2024년 또 좋은 소식이 추가로 있다고 하니 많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년의 우정이 만든 이 놀라운 결과들을 보니 앞으로 이 파트너십이 잘 유지되기를 응원하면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선물은 이제 저희 바이오사이언스와 사노피의 우정 forever를 기원하는 우정 양말을 준비해봤습니다.
이렇게 손을 잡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2024년에는 저희가 스카이팩 과제 임상 3상 진입을 위해서 많은 고생을 하고 많은 유관부서와 많은 생산분들이 고생을 많이 한 한 해였는데요. 2025년에는 그 쾌거를 바탕으로 노력한 만큼 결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뜻깊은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구성원분들과 2024년을 돌아보니까 올 한 해도 SK바이오사이언스에 정말 많은 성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구성원분들의 노력 덕분에 2024년도 우리 모두에게 정말 뜻깊은 한 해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2025년도에도 더 멋진 성과를 함께 만들어가길 기대하며 마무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에도 화이팅!
그럼 지금까지 퀴즈 온 더 블럭이었습니다.
스퀴즈 언더블럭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SK바이오사이언스 화이팅!
화이팅!